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그제부터 내린 비로 전남에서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시간당 100밀리미터 안팎의 극한 호우에 치매가 있는 아내를 마중 나갔던 80대 노인이 급류에 휩쓸려 숨졌는데요. 전통시장과 주택도 침수됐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 장흥의 한 마을 입구, 우산을 쓴 남성이 무릎까지 차오른 빗물을 헤치고 발길을 내딛습니다. 남성은 잠시 뒤 중심을 잃고 넘어져 물살에 휩쓸립니다. 마을 주민 89살 남성은 하루 만에 주변 저수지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할머니가 치매 환자셔가지고요. 할머니 요양보호센터에서 이렇게 데려다 주는 것을 마중 나오시다가.
장날을 맞은 전통시장 앞 도로가 토사로 뒤덮였습니다. 상가 바닥도 빗물이 흥건합니다.
억수같이 막 내려버려갖고 뭐 어떻게 손댈 길이 없이 가게 안에가 물이 완전히 잠겨서 복구할 수 있는 것은 복구하고 또 그렇지 못한 것은 폐기 처분하고.
수확을 앞둔 들판의 벼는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쓰러져 있습니다. 시간당 100mm 안팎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마을 하천이 범람한 겁니다.
논이 하나도 안 보였어. 이쪽에 배들이. 수확량이 많이 감소되어 버리지. 내가 봐서는 한 3분의 1 정도로 감소되지.
마을 하천에 놓였던 돌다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주택 건물 벽은 무너졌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여튼 여기 땅이 도로가 안 보였어요. 넘쳐가지고 막 그냥 진짜 무서웠어요 아주.
한꺼번에 많은 비가 내리면서 하천물이 불어나 마을길도 유실됐습니다. 사흘간 내린 비로 전남 지역에서는 주택 약 500채가 침수됐고 닭과 오리 44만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전라남도는 30억 원 안팎의 재산 피해가 난 것으로 잠정 집계했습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